오늘은 내 삶의 우선순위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큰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급하게 무엇을 선택해야 할 때가 혹시 있지 않으셨습니까? 그때 어떤 기준으로 선택을 하시고 또 그 선택한 것을 따라 나아가십니까? 얼마 전에 제가 화장실을 갔는데 휴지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을 혹시 해보셨습니까? 화장실에 갔는데 휴지가 없을 때. 다행히 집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저 외에 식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목소리를 높여가지고 식구들을 불렀습니다. 그랬더니 휴지를 갖고 와서 해결이 됐습니다. 그런데 집 안에서는 괜찮은데 집 밖에서 이런 경우를 경험하면 부를 사람도 없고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 휴지가 다 떨어졌을 때 마지막으로 휴지를 사용하고 나오는 사람은 이런 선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휴지를 갖다가 꽂아 놓는 것이지요. 우리는 우리 인생에서 내 생각만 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생각도 이렇게 살펴가면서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생각만 하지 말고 하나님 생각을 좀 하라 이렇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삶에서 하나님에 관한, 예수님에 관한 생각을 하며 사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 어, 마태복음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 산상수훈이라고 합니다. 산상수훈이라는 산 위에서 말씀하시는 말씀인데 황금률이라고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이 너무 귀하고 보석과 같은 말씀이다. 황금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 주님이 우리들에게 부탁하신 말씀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을 선택해야 될 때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선택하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첫째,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형제와 화목해라. 어떤 일을 하든 할 때 형제와 먼저 화목하고 잘못한 것이 있으면은 회개하고 돌아와서 형제와 화해한 다음에 일을 해라. 형제와 화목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또 마태복음 칠 장 오 절에 먼저 네 눈에 들보를 빼내라. 남의 것을 지적하기 전에 내 눈에 들보부터 빼고 남의 얘기를 해라.
이 중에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두 가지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일이고 한 가지는 사람과 하나님과의 일이에요. 형제와 화목하라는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일이죠. 내 눈에 들보를 빼라 라고 하는 것은 바로 나 자신에 관한 문제죠. 이것도 사람과의 문제입니다. 또 하나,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거는 사람과 하나님과의 문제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문제, 사람과 하나님과의 문제를 우선으로 삼아라. 관심을 갖고 살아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말씀을 <clears throat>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사람들이 사는 모습이 이렇게 사람과 사람 사이에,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바른 모습을 유지하고 살기보다는 오늘 삼십일 절 말씀, 읽어드린 삼십일 절 말씀 보면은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세상 사람들의 관심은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그 다음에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에 관심을 갖고 있거든요. 즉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삶의 순서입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 사람들이 사는 삶의 순서와는 다르게 살아야 되지 않느냐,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휴가 나온 안승현 전도사가 새벽 기도를 같이 나오면서 저에게 갑자기 질문을 합니다. 아버지, 가만히 저희 아들이 하는 이야기를 이렇게 살펴보면은 저를 부를 때 무엇으로 부르느냐에 따라서 그, 어, 바라는 것이 달라져요. 아버지 이렇게 부르면은 뭔가 심각하게 요청한 일이 있을 때는 아버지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나 그냥 단순한 얘기할 때는 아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날은 아버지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아버지, 아버지 한 삼십억을 복권에 당첨되면은 그거 가지고 뭐 하시겠어요? 가만히 보니까 <laughs> 가만히 보니까 그거는 삶의 우선권을 어디다 두고 사느냐 이거를 묻고 싶은 것 같은 것 같아요. 아버지는 어떤 관점으로 이 세상을 살고 있는가. 그래서 저도 심각하게 순간 고민을 하면서 대답을 하려고 하는 차이에 제 대답은 듣지도 않고 교회부터 지으시겠죠? 어, 이런 거예요. <laughs> 그래서 또 가만히 있었더니 아버지, 저에게는 집 한 채 사주시겠죠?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알렉산더 블랙이라는 사람이 평소에 무엇을 중요시하게 생각하느냐, 이것은 큰 돈이 생겼을 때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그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지금 백만장자가 되었다면 당신은 무엇부터 하시겠습니까? 이런 질문을 이 소설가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질문은 고전적인 질문으로서 우리들 가운데 많은 사람이 이런 질문을 하는 것 같아요. 이 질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대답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세상 사는 모습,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아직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먹고 마시고 입는 것만 바라보고 산다면 이 하나님의 말씀과는 거리가 먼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적어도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생각과는 다른 모습과 생각을 가지고 살아나가야 된다는 것이 오늘 주님의 그 우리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의 본질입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를 지배하게 된다. 그러면은 우리가 우리의 삶이 달라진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를 지배하기 전에는 우리는 자기중심적으로 세상 사람들이 사는 모습과 똑같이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을 중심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지요. 혹시 여러분들이 아직도 먹고 마시고 입는 것 물론 중요하지요. 그런데 그것만을 치우쳐서 살고 있다면, 아, 내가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깊숙이 임재해 계시지 않구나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거룩한 씨앗을 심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열어주실 때 비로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눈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선택하고 나아갈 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 믿는 사람은 우선순위가 달라져야 된다고 오늘 말씀에 이야기하셨는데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우선으로, 하나님 나라를 우선으로, 하나님의 의를 우선으로 해서 살아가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는 분들의 모습을 보면 얼마나 하나님 우선으로 그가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예배에 집중해서 예배를 드리려고 하나라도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그 눈과 그리고 다른 생각으로 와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의 눈은 다릅니다. 그래서 초롱초롱하고 말씀 하나라도 들으려고 애를 쓰는 모습을 볼 때, 아, 저분이 하나님께 헌신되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쪽 평안요양원에 계신 분 중에 구승호 장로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연세가 구십이 세세요. 지금도 힘있게 걸어다니십니다. 아, 그리고 모습도 우렁차고 키도 크시고 손도 제가 손을 잡으면 웬만한 분하고 이렇게 잡아보면 제가 악력이 있어갖고 손으로 이렇게 밀리지 않습니다. 구십이 세인데 제가 제 손을 완전히 감싸요. 손이 얼마나 큰지. 소뚜껑이십니다. 조금만 힘껏 잡으면 어떡할까 걱정이 돼요. 그래도 또 저를 아껴주신다고 힘껏 안 잡으시고 살짝 잡으시는데도 어이구, 저는 그냥 위협을 느낍니다. 그런데 이분은 목사님 어느 날, 목사님 제가요 여기에 몇 시에 나오는지 아세요? 모르죠. 두 시가 예배 시간이거든요. 열두 시부터 나와서 기다리신, 예배를 기다리신대요. 열두 시부터요. 왜 그러시냐 그랬더니 목사님 제일 앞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제가 두 시간 전에 나와서 여기 이 자리를 차지합니다. 이 자리가 경쟁률이 높습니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일찍 밥을 먹자마자 나오신다는 거예요. 아, 그분은 이 하나님께 드리는 걸 온전히 드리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평안요양원 주보를 이렇게 만들면은 우리는 너무 바쁘니까 오탈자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예배 끝나고 나면은 저쪽에서 저를 안 부르시고 장로님을 부르세요. <laughs> 우리 장로님 야단 많이 맞으십니다. <laughs> 어느 날은 왜 이게 주보에 글자가 틀렸냐고, 하나님께 드리는 주보인데 어떻게 글자가 틀릴 수 있냐고. 그래서 장로님 저쪽으로 모셔갈 땐 걱정이 돼요. 또 오늘 뭘 야단 치시려고 불러가시나.
그만큼 하나님 앞에 순수하고 열정적으로 믿는 분이기 때문에 그러지 않나. 그분은 정말 하나님 중심으로 모든 일에 하나님 우선으로 살아왔고 살아가려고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 편안하게 부름받았으면 좋겠다. 그분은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러분도 그런 소망을 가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늘나라가 어떤 곳입니까? 하늘나라는 어떤 분들이 가는 곳입니까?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 우선으로 살다가 열심을 다하는 분이 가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 삼 년 전에 우리 교회 사진을 우연히도 어쩌녁에 봤어요. 아, 그런데 순간 제 마음속이 울컥하는 거예요. 삼 년 전에 본 사진에 반, 반이 없, 없어요, 반이. 이쪽 줄에 지금 계신 어르신들 앉으셨던 휠체어는 다 없어졌어요. 휠체어는 남았는데 거기 앉으셨던 분이 다 하늘나라로 부름받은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마음이 막 아렸어요. 어느 정도 친한가 싶으면은 하늘나라로 부름을 받으시는 거예요. 아, 이제는 좀 더 친해서 더 다른 얘기도 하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들 때는 하늘나라에 가 계신 거예요. 그런 목사의 마음을 아시겠어요? 열 살 때 만나서 스물 살 때도 만나고 서른 때도 만나고 마흔 때도 만나고 인생을 같이 만나다가 그리고 때가 되면 같이 가는 거 참 행복한 건데 어느 정도 사귈만 하고 어느 정도 알만 하면 세상을 떠나시니 아, 제가 마음이 막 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우리 교회는 정류장 교회다. 잠깐 우리 버스를 기다릴 때 앉아있던 정류장, 버스가 오면 타고 쉬다가 가는 정류장, 천국 열차가 오면은 앉아서 쉬다가 가는 정류장이 우리 교회다. 나는 정류장의 역장이 올시다. 잘 사람들 오고 가게 잘 타셨나? 아, 역장이 뭡니까? 차장입니다. 잘 타시도록 도와드리는 그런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그걸 맡겨주셨군요. 잘 감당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같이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당하는 우리 성도들 힘들고 고되지만 하나님 기쁨으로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곤 합니다.
사도 요한은 환상 중에 하나님 나라에 살고 계신 형제들을 보았습니다. 형제들이 찬송을 부르고 있는데 그 찬송의 제목이 어린 양의 노래였습니다. 어린 양의 노래. 계시록 십오 장 사 절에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주께 경배하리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여러분 삶의 중심이십니까? 생선으로 여기 얘기하면은 정말 맛있는 가운데 토막, 그걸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존중하는 것 같지만 제일 앞에다 예수님을 세워놓고 내가 뒤에서 예수님을 리모트 컨트롤로 조절하, 조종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내 뜻에 따라 이쪽으로도 가게 하고 저쪽으로도 가게 하고, 아, 마침내는 내 뜻과 그 맞지 않을 때는 아예 예수님 앞에 있던 분을 뒤로 빼서 저리 가시오, 그리고 내가 앞에 서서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닙니까? 내 편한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우리 주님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생각뿐만 아니라 방법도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주의 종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좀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생각부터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하나님 우선으로 살기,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기, 먼저 주님을 생각하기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로 얼마나 선하게 이끌어 주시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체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우리의 신체 중에 코가 있는데 콧구멍이 둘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콧구멍 두 개 있는 콧구멍이 별 이거 뭐, 어, 상관없이 두 개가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 그래요. 학자들이 연구해, 연구한 바에 의하면은 냄새를 맡을 때 콧구멍이 교대로 냄새를 맡는다고 합니다. 왼쪽 콧구멍이 냄새를 맡았으면 오른쪽 콧구멍은 쉬고 있다가 교대를 해서 오른쪽 콧구멍이 왼쪽에 이어받아서 또 냄새를 맡는데요. 그게 얼마냐면 네 시간이래요. 한쪽이 네 시간 맡는데요. 그리고 네 시간 후에 또 오른쪽이 맡고. 근데 여러분 그걸 느끼십니까? 아, 지금 왼쪽이 냄새를 맡네? 오른쪽은 쉬고 있어. 아이고, 방금 전에 오른쪽으로 넘어와서 오른쪽이 냄새를 맡았네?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조화롭게 우리를 만들어 주셨고 아주 우리를 편하게 우리도 모르게 우리의 신체의 모든 기관과 우리가 옆에 있는 모든 것 가운데 자연스럽게 와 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자연스럽게 와 계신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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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이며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일까요? 가장 근본적인 것은 우리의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 육신적인 생각에서 이제는 하나님 우선으로 생각하는 것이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기리는 것이지요. 앤드류 머리라는 성서학자가 있는데요. 이 성서학자는 자기 나름대로 하나님 우선으로 살기 위해서 세 가지 자기의 삶의 원칙을 세웠어요. 첫 번째 원칙이 뭐냐면 하나님께 말씀드리기 전에는 누구에게도 누구와도 이야기하지 않는다. 아침에 일어나서 첫 마디가 뭐세요? 이 앤드류 머리의 법칙에 의하면 하나님께 무릎 꿇고 일어나자마자 하나님 저 일어났어요. 오늘 하루를 주관하여 주세요. 오늘 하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어나자마자 옆에 있는 사람에게 나 일어났어 이런 말 하기보다 다 일어나 이렇게 하기보다 하나님 저 일어났습니다. 오늘도 복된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화내지 않게 하시고 즐겁게 살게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약속을 드리면 어떨까요? 두 번째는 무릎을 꿇기 전에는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 아, 이것도 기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일을 시작한다. 세 번째는 이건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어요. 성경을 읽기 전에는 어떤 책도 읽지 않는다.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책도 안 읽어요. <laughs> 성경은 고사하고 책도 안 읽습니다. 여러분 성경부터 읽기, 읽으시는 아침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성경 말씀부터 읽으시기 바래요. 제가 그래서 아침에 성경 말씀을 보내드리지 않습니까? 카톡이 오면은 그 말씀부터 이렇게 보시고 묵상하고 시작하시면 성경부터 읽는 게 아니겠습니까? 하버드 대학의 제임스라는 그분은 습관의 힘이라는 그 글을 썼는데요. 여러분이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인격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면 운명이 달라진다. 즉, 연이어서 해보면 생각이 행동으로, 행동이 습관으로, 습관이 인격으로, 인격이 운명으로 이렇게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여자 고등학교 칠판 위에 이런 급훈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 이것도 시대별로 달라지네요. 칠십 년대는 대학 가서 미팅할래, 공장 가서 미싱할래.
팔십 년대는 오 분 더 공부해라. 남편의 직업이 바뀐다. 그리고 원빈이란 그, 어, 연예인이 뜰 때는 칠판을 원빈처럼, 교과서를 강동원처럼. 요즘에는 얼마 전에는 칠판 보기를 송중기 보듯. 근데 요즘은 칠판은 방탄소년단이고 교과서는 남자친구이다. 이렇게 바뀌어가고, 바뀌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습관에, 습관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운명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교 나라 태국에는 가난한 것을 운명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난하더라도 잘 살려고 노력을 하지 않는데요. 기독교는 체념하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믿고 나아가는 사람들이 우리 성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버드 대학 윌리엄 제이스, 제이, 제임스가 말씀했던 습관의 힘 한번 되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핵심되는 습관을 바꿀 때 나중에 습관이 바뀌어서 우리 운명이, 우리 인생이 바뀐다고 하는 것이죠. 아침에 일어날 때 어떻게 하자고요? 하나님 먼저 찾기 전에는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않는다. 무릎을 꿇기 전에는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 성경을 읽기 전에는 어떤 책도 읽지 않는다. 우리 그걸 모토로 삼아서 하루를 시작해 보시자고요.
아멘. 아멘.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 속에 사실은 다 들어가 있는 말씀이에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구하지 않은 것도 다 하나님이 들어주시겠다. 약속하여 주신 것입니다. 즉 우리의 시작을 하나님에게서부터 시작하자라는 얘기예요. 우리 하루 일과를 오늘 뭘 먹을까? 뭘 입을까? 뭘 마실까? 이게 아니에요. 저녁 때가 되면 아, 오늘 저녁 뭐 먹을까? 아침부터 오늘 점심 뭐 먹지? 오늘 저녁 뭐 먹지? 이렇게 묻기 전에 오늘 무슨 말씀부터 읽을까? 어디부터 읽을까? 어떻게 살까? 한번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면은 하나님이 우리 삶을 더 주관하시고 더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바꿔주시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의 삶에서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야 될지, 올해는 무엇을 더 중심으로 해서 살아갈지 우리는 깊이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우선으로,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해서 나의 재능도 나의 건강도 나의 가정도 내 사업도 하나님을 위해서 쓰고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결심하고 하루를 또 일 년을 시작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